<laughs> 막았다.
신랑 신부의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본 예도단이 이 자리에 오게 된 만큼 본 예도단의 짓궂은 장난이 있더라도 하객 여러분들께서는 너그러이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신랑 신부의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본 예도단 제1관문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본 예도단 1관문 시작하려고 했으나 신부가 너무 이쁘고 아름답고 깜찍하기 때문에 그냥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신랑 신부 두 분 행복하십시오.
신랑 신부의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본예도단 제2관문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. 본예도단 제2관문 시작하려고 했으나 어디가 예쁘고 아름답고 깜찍한지 본교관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. 1관문 교관이 어제 과음해서 신부의 화장빨 50%, 조명빨 50%에 꼴딱 넘어간 것 같습니다. 신랑 신부는 다시 1관문으로 돌아가 재지시 받고 올 수 있도록 합니다. 뒤로 돌아. 앞으로 가.
다시 빼게라고. 안 예쁘다.
화장빨 50%, 조명빨 50%로 인해서.
아, 신부! 화장빨! 화장빨로 본 교관이 제대로 보신 만큼 1관문 제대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 교관이 노래를 부르려 했는데 오라는 단어에 두 분은 뽀뽀해 주시기 바랍니다. 서로 마주봅니다. 아빠가 출근할 때 뽀뽀뽀. 아, 너무 조금합니다, 두 분. 다시 합니다. 아빠가 출근할 때 뽀뽀뽀. 엄마가 안아줘도 뽀뽀뽀. 만나면 반갑다고 뽀뽀뽀. 뽀뽀뽀뽀뽀. 뽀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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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뽀.
<laughs>
신랑 신부는 이렇게 매년씩 뽀뽀해가면서 아름다운 신혼사진 하시기 바랍니다. 신랑 신부의 결혼을 다시 한번 축하드리며 본 예도단 1관문 그대로 활짝 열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두 분 행복하십시오.
신랑 신부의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본예도단 제2관문에 다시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. 본예도단 2관문에서는 첫날 밤을 지내기 전 신랑의 체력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신랑, 신랑, 엎드려.
예! 예!
다음 신부는 신랑의 등 위에 다가오지 않습니다. 실시. 신랑은 내려가면서 오늘 밤 올라오면서 죽여줄게. 다음은 신부, 신랑이 올라왔을 때 예! 하고 총 3회 합니다. 3회 하겠습니다.
예!
시작.
오늘 밤 죽여줄게. 오늘 밤 죽여줄게. 죽여줄게.
신랑, 신부입니까?
예! 아닙니다.
왜 귀가 빨개집니까? 다시 할 수 있는 기회.
예!
시작.
오늘 밤 죽여줄게. 오늘 밤 죽여줄게.
일어서. 신랑의 체력을 보아하니 오늘 밤 아주 황홀한 밤 보낼 것 같습니다. 신랑 신부의 결혼을 다시 한번 축하드리며 본예도단 2관문 활짝 열도록 하겠습니다. 두 분 행복하십시오.
신랑 신부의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본예도단 제3관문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. 제3관문에서는 신랑의 바람기를 잡아보겠습니다. 지금 실시하면 신부는 본 교관의 예도를 받아들고 신랑의 신체 부위 중 가장 귀엽고 예쁘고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부위에 예도폭탄을 갖다 댑니다. 실시. 빨리 합니다. 박수. 신부의 신부가 남다른 것 같아. 원래 눈을 갖다 대는데 따라합니다. 바람 피면 목소리가 작습니다. 바람 피면 삭삭삭 삭 잘라버리겠어! 자기에 대한 화답으로 신랑은 세상 어디에서도 볼 수 없을 애교로 아잉 난 자기밖에 없어 라고 합니다. 알겠습니까?
예, 알겠습니다. 아잉, 잘할게.
아, 이게 정확하게 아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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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알겠습니다. 네, 알겠습니다. 다시 합니다.
바람피면 따뜻하게 발라버리겠어.
아이, 아이, 아이. 잘해줄게. 신부의 눈빛을 보아하니 진짜 잘라버릴 것 같습니다. 다시 한번 두 분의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본예도단 제3관문 열어드리겠습니다. 두 분 행복하십시오.
신랑 신부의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본예도단 제4관문에 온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. 결혼식이 끝나게 되면 신부는 어여쁜 아가씨에서 마트에만 가면 1+1에 사족을 못 쓰는 대한민국 막강 파워 아줌마로 돌변하는 날입니다. 이를 기념하는 의미에서 말합니다. 좋은 날 말한다. 나도 이제 아줌마다. 만세. 3회 실시합니다. 실시. 아줌마, 아줌마, 아줌마! 이런 목소리로 마트 사수할 수 있겠습니까? 동교간 마음에 들지 않는 관계로 일관문으로 돌아가서 다시 지시받고 옵니다. 뒤로 돌아. 앞으로 가.
신랑 신부는 더 이상 귀를 받지 않습니다. 돌아가요, 돌아가요.
신랑 신부는 더 이상 외롭지 않습니다.
신부와 신부의 신부가 가십시오.
신랑 신부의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
이제 새롭게 시작하는 두 사람의 복된 가정으로 첫 걸음을 내딛겠습니다. 힘찬 박수로 축복해 주시기 바랍니다. 신랑, 신부, 행진!
이것으로 결혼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. 내빈 여러분께서는 사진 촬영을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. 후면 장소는.